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고층 빌딩이 있습니다. 외벽은 깨끗하고 사람들은 평소처럼 드나듭니다. 하지만 그 안쪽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그러나 멈추지 않고, 그리고 어느 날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금 호주 경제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의 일상은 평온하고 주말엔 쇼핑센터가 붐빕니다. 뉴스에서는 경제는 탄탄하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하지만 IMF, RBA, Deloitte, 그리고 호주 통계청이 내놓는 숫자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평온함 뒤에서 호주는 지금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위험한 경계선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균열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얼마 전 국제통화기금 IMF는 호주 경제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호주는 좁은 길 위에 서 있으며 위험은 모두 하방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 말의 뜻은 간단합니다. 지금 우리는 낭떠러지 끝을 걷고 있고 단 한 번만 삐끗해도 굉장히 큰 충격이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치적 수사를 쓰지 않는 IMF가 호주 경제를 두고 경고음을 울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앞으로 등장할 모든 사실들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호주 가계부채는 지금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GDP 대비 112%입니다. 호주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부채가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스위스 다음으로 2위라는 평가도 있고 집계 방식에 따라 1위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순위가 아니라 규모입니다. 1년 동안 온 나라가 생산해내는 총 가치보다 더 많은 빚을 가계가 떠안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월급, 생활, 소비, 미래가 결국 부채 상환이라는 하나의 방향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견했던 경제학자 스티브 킨은 호주의 가계부채가 말도 안 될 정도로 위험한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현재의 주택정책과 금융구조를 두고 호주는 부동산을 지키기 위해 국민을 부채에 묶어두는 나라가 됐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또 호주 정부는 국가 운영보다 부동산 시장 유지에 더 집중하는 부동산 중개인 같은 국가가 됐다고 비판합니다. 스티브 킨의 분석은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가 언급하는 가계부채 수준, 은행 중심 시장 구조, 부동산 의존 경제는 모두 실제 데이터에 근거합니다. 따라서 그의 경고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호주 경제의 취약한 구조를 정확히 짚어낸 분석에 가깝습니다. 그렇지만 부채가 많다고 나라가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부채를 감당할 만한 경제적 힘, 즉 생산성이 받쳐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호주는 지난 10년 동안 생산성 향상이 거의 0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호주 중앙은행, 맥킨지, 호주 통계청 모두 한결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2016년 이후 생산성 향상이 거의 없다. 이건 공장 한 군데가 덜 돌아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가가 오르고 생활 수준이 떨어지고 미래 세대가 부모보다 가난해지는 이 모든 것의 뿌리는 바로 생산성 정체입니다. 그리고 생산성이 멈춘 상태에서 부채만 계속 늘어난다면 그 나라의 경제는 시간이 갈수록 감당하기 힘들게 됩니다.
지난 10년 동안 OECD 국가의 평균 1인당 실질 소득 증가율은 22%인 반면 호주는 1.5%의 저조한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사실상 제자리 걸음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언론 보도가 아닌 Deloitte, 크리스 리처드슨 같은 경제분석기관이 내놓은 공식 수치입니다. 심지어 Deloitte 액세스 이코노믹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매우 충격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호주의 생활 수준은 2030년 전까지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 내용은 AFR과 야후 파이낸스 등 주요 매체에서도 그대로 인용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 사이클의 문제가 아니라 호주의 생활 수준이 장기적인 하락 국면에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Deloitte가 말하는 생활 수준은 단순 소득이 아니라 물가, 임금, 부채, 경제 활동을 모두 반영한 실질 지표입니다. 즉, 지금의 호주는 어느 순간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 하락을 겪고 있으며 회복까지 최소 5년 이상이 걸릴 수 있다는 냉정한 진단입니다. 그리고 이 생활 수준 하락은 GDP 성장률에서도 그대로 확인됩니다. 2023-24 회계연도 호주의 실제 GDP 성장률은 1.5%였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코로나처럼 경제가 멈췄던 기간을 제외하면 1991-92년 호주 경제 위기 이후 가장 낮은 성장률이라는 것입니다. 30년 넘게 이어져 왔던 호주의 경제적 황금기는 사실상 막을 내렸고 현재의 데이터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동안 호주 정부는 호주는 완전 고용 상태라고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실업률은 4.5%까지 올라갔다가 4.3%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떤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보고 정점은 지나갔지만 이제 침체를 향해 내려가는 구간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고용이 흔들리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부동산 시장입니다. 2025년 기준 호주의 모기지 보유자 중 25에서 28%, 즉 약 140만 가구가 심각한 모기지 스트레스 상태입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금리가 조금만 올라가거나 실업률이 조금만 더 올라가도 파산, 체납, 강제 매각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구조입니다. 지난 10월 27일 호주 중앙은행 총재 미셸 블럭은 시드니에서 열린 ABE 연례 행사에서 중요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금융시장과 자산가격 그리고 가계부채 상황을 언급하며 이 모든 것이 결국 좋지 않은 결과로 끝날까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호주 중앙은행 총재가 공식 석상에서 매우 이례적으로 꺼낸 표현입니다. 그만큼 현재 금융 부채 환경이 과열돼 있으며 작은 충격만으로도 연쇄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 발언이 경제 붕괴를 직접 언급한 것은 아니지만 호주의 금융 리스크가 실제로 중앙은행 레벨에서도 크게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호주의 가계부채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가깝고 생산성은 거의 10년 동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수준 상승률은 OECD 국가들 중 최하위권으로 떨어졌고 경제 성장률은 30년 만에 가장 낮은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실업률은 서서히 올라가고 있으며 모기지 스트레스는 역사적으로 가장 위험한 수준에 접근해 있습니다.
이 여러 지표들을 하나로 모아보면 결국 한 가지 흐름이 이어집니다. 바로 호주형 둠 루프, 즉 경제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악순환 구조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악순환은 이렇게 전개됩니다. 먼저 가계는 과도한 부채 때문에 소비를 줄이기 시작하고 소비가 줄어들면 경제활동은 약해지며 GDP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성장이 둔화되면 기업들의 매출이 감소하고 결국 고용을 유지할 수 없게 되면서 실업률이 상승합니다. 실직자가 늘어나면 모기지 상환이 어려워지는 가구가 늘어나고 연체와 채무 불이행이 늘어나면서 주택시장이 흔들립니다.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면 금융 시스템 전체가 압박을 받게 되고 이 시점에서 RBA는 금리를 올릴 수도 내릴 수도 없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갇히게 됩니다. 이 악순환은 IMF가 말한 하방 위험, Deloitte가 분석한 생활수준 장기 침체, 그리고 중앙은행 총재 미셸 블럭이 경고한 End in Tears라는 메시지와 정확히 이어집니다. 지금의 호주 경제는 단순한 경기 둔화를 넘어 여러 위험 요소들이 서로 연결되며 점점 더 취약해지는 구조 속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모두 놓고 보면 이 위기가 자연스럽게 생겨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호주는 지난 20년 동안 경제 성장, 세수, 고용, 정치적 인기 이 모든 것을 부동산 가격 상승에 의존하는 구조로 만들어 왔습니다. 상장사 상위 10개 중 절반이 은행이고 가계부채가 세계 1, 2위이며 정부의 모든 주택정책이 가격 방어에 맞춰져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은 결국 한 가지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호주는 부동산을 지키기 위해 경제를 희생시키는 나라가 됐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대로 선진국 중 가장 빠르게 생활 수준이 후퇴하고 부채에 짓눌리며 생산성이 멈춘 국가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들은 터무니없는 과장도 아니고 공포 마케팅도 아닙니다. 그리고 내일 당장 무너진다는 예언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호주 경제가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현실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여러 기둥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상황. 우리는 지금 그 구조물 위를 아무렇지 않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중요한 건 단 하나로 귀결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그리고 위기가 닥쳤을 때 얼마나 빠르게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호주 경제는 앞으로 더 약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회복의 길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 갈림길은 데이터를 제대로 이해하고 대비하는 시민과 정부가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호주 경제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